한때 한국 축구의 전설로 불리던 히딩크 감독이 오랜 침묵을 깨고 다시 한번 축구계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그의 귀환 그리고 한국 축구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대담한 결정으로 시작됩니다. 최근 축구계는 손흥민과 이강인 사이의 내부 분열로 인해 한창 시끄러웠습니다. 이 두 선수의 갈등은 단순한 오해에서 시작되었지만 점점 커져만 갔고 결국 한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 사태의 중심에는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으로부터 시작된 대한축구협회 회장 정몽규의 사퇴 요구가 있었습니다. 축구협회의 개혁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한국인 감독을 원하지 않는 팬들의 목소리가 커져만 갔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천이 년 한국 축구의 전설을 쓴 히딩크 감독이 갑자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등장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축구계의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과 대한축구협회의 개혁이라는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국 축구 팬들은 더 이상의 한국인 감독을 원하지 않고 정몽규 회장의 비열한 술수에 실망해 있었지만 히딩크의 등장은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주장 손흥민 선수의 손가락 부상을 직접 발생시킨 이강인 선수의 국가대표 영구제명이라는 뜨거운 이슈. 이 문제는 한국 축구에 있어 피할 수 없는 큰 문제로 히딩크 감독의 최종 발언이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발언은 한국 축구의 미래를 기대할 수 있게 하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새벽 축구계는 한 번 더 놀라움에 휩싸였습니다. 이번에는 히딩크 감독의 새로운 발언이 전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네덜란드의 이적 시장을 전문으로 다루는 아인게더랜드라는 축구 전문 매체가 폭탄 발언을 터뜨렸습니다. 그 내용은 다름 아닌 히딩크 감독이 에인트호번의 기술고문 자리를 내려놓고 한국으로의 귀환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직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한국 축구에 바치고자 하는 마지막 헌신이었습니다. 한국 축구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회장 없는 대한축구협회의 신설을 알리며 그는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한국 축구협회의 변화를 위해 인사고문과 회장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어제 축구협회 외부 관계자와의 미팅을 마치고 난 뒤 그는 완전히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이제 그는 한국에서 자신의 마지막 체력을 감독으로 불태우겠다는 결심을 내렸습니다. 그의 결심은 에인트호번과의 마지막 회의에서도 드러났으며 이는 그가 한국으로 돌아올 확실한 이적 행선지를 가졌음을 의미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의 이러한 결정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신설협회의 가능성을 제시했으며 이는 한국 축구계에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축구계에 불어닥친 히딩크 감독의 귀환 소식은 마치 먼 곳에서 들려오는 전설의 부활을 알리는 전령 같았습니다. 이 불가사의한 인물이 다시 한번 축구장에 불꽃을 지피려 한다는 소식에 축구 팬들의 가슴은 기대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이미 이 개월 전부터 마치 봄바람에 실려온 소문처럼 한국 축구 예능 매체를 통해 자신의 마지막 불꽃이 아직 꺼지지 않았음을 암시한 것은 그의 복귀가 단순한 귀환을 넘어 한국 축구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의 메시지였습니다.
과거 히딩크는 한국 대표팀에 대한 그의 뜨거운 마음을 여러 차례 드러냈습니다. 일본 감독직 제안에 내가 국가대표를 고를 수 있다면 그 마지막은 오직 한국일 것이라고 답한 그의 말은 감독직이라는 직함을 넘어선 한국 선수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한국 선수들이 가진 불굴의 투지와 열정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하며 그들을 어떻게 훈련하고 변화시켜 성장시킬 수 있는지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과 함께 한국 국가대표팀은 새로운 리더십을 찾아야 했습니다. 히딩크는 이 시점에서 더 이상 물러서 있지 않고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직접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한국 감독의 공식화는 물론 국가대표 제명권에 대한 발언까지 전하며 한국 축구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히딩크 감독의 결정은 축구계에 전해지자마자 열기를 더했습니다. 그가 네덜란드 축구 매체 일런타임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자신의 계획을 밝힌 순간 모든 이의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한국 축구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했습니다. 에인트호번에서의 나의 마지막 장을 접고 이제 새로운 장을 펼칠 준비가 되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곳, 바로 지금 불안정함을 안고 있는 그곳으로 내가 가야 할 때가 왔다. 그의 말에서는 한국 축구에 대한 뜨거운 애정과 불안한 현재를 진정시키겠다는 강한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이어진 말에서 히딩크는 자신의 계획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내가 지금 한국 축구협회와 마지막 조율을 하고 있는 이 순간 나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변화를 위한 여러 계획이 자리 잡고 있다. 공식적인 축구협회의 감독직 승인이 아니지만 외부의 협회 관계자와 대표팀 내부 스카우터를 통해 이를 진행하고 있으며 곧 그의 마지막 도전이 시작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히딩크의 발언 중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만약 팀 내에 분열을 일으키는 선수가 있다면 나는 대다수를 위해 과감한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한마디는 히딩크가 한국 축구 내부의 분열과 갈등을 해결하고 팀의 화합과 질서를 재정립하겠다는 강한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그 바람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변화를 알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히딩크와 또 다른 인물 박항서가 있었습니다. 히딩크의 귀환 소식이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는 가운데 박항서의 충격적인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베트남 삼 부팀 고문으로 취임이 확정되었다는 소식과 함께 그가 한국 축구협회 구조쇄신 계획의 일환으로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뉴스가 전해진 것입니다. 베트남 축구 전문 매체 에스브이씨의 보도에 따르면 박항서는 한국에서의 코치 활동을 위해 베트남 삼 부팀 계약 조건을 완전히 뒤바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이러한 결정은 오래전부터 준비된 한국 축구의 변화를 위한 뜻이라고 합니다. 박항서의 계획에는 히딩크뿐만 아니라 박지성 등 한국 축구계의 유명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그들은 새로운 축구협회의 준비를 위해 약 오 일 전부터 화상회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한국 축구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박항서와 히딩크 그리고 박지성이 한국 축구의 구조 쇄신을 위해 함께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박항서의 베트남 삼 부팀과의 계약 과정에서 이미 한국 대표팀의 코치 겸임 의지를 밝힌 것은 그가 한국 축구에 대한 변화뿐만 아니라 한국 대표팀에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새로운 축구협회의 신설을 위해서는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이 필수적이었고 이제 그 조건이 충족되면서 본격적인 계획이 시작되었습니다. 히딩크, 박항서, 박지성이 주축이 되어 한국 축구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려는 이들의 노력은 축구 팬들에게 큰 기대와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늘이 채 트기도 전 한국 축구의 새벽은 이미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히딩크와 박항서의 귀환 소식이 한국 축구의 새로운 장을 예고하던 차에 세계 축구의 최고 기관인 피파에서도 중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정몽규 회장의 논란과 클린스만 감독 선임 과정에 문제점이 드러난 가운데 피파가 한국 축구협회의 새로운 시작을 공식적으로 지지한다는 소식은 마치 새벽의 청명한 공기처럼 축구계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대한축구협회가 기능 상실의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피파의 최고위 관리자 인판티노 회장의 발언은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축구협회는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한다. 새로운 축구협회의 신설은 단지 조직도를 재구성하고 선수들을 새로운 체제에 맞게 조정하는 일이라며 한국 축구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지지를 명확히 표명한 것입니다. 이러한 지지 선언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고 변화를 갈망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피파의 이러한 공식적인 지지는 히딩크, 박항서, 박지성이 주축이 되어 추진 중인 축구협회 신설 작업에 거대한 동력을 제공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를 향한 그들의 노력은 이제 세계 축구계의 지지를 받으며 더욱 힘찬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한국 축구가 국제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축구의 변화를 향한 열정이 더욱 뜨거워지는 가운데 정몽규 회장과의 미묘한 신경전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정몽규 회장과의 미묘한 긴장 관계 속에서 박항서 감독의 행보는 축구계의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마치 장기판 위의 전략가처럼 박항서 감독은 몇몇 언론 플레이를 통해 자신이 한국 대표팀 감독으로 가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이는 히딩크와 박지성이 한국 축구협회의 신설을 위한 물밑 작업을 진행하는 동안 전략적인 주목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실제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직후 선수들의 내부 분열 사태에 대해 박지성은 짧은 인터뷰를 통해 선수들의 개개인 잘못도 있지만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서는 더욱 큰 계획이 필요하다며 구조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계의 혼란을 진정시키고 새로운 체제로의 전환을 위한 여론을 모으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언론 플레이와 박지성의 명확한 메시지는 히딩크의 귀환과 함께 한국 축구의 새로운 변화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들의 전략적인 움직임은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한 큰 그림의 일부였으며 이를 통해 한국 축구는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소식이 전해지기 직전 히딩크는 이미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한 자신의 역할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대한축구협회의 전체적인 운영과 선수 관리를 새로운 시각으로 재구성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히딩크의 이러한 준비는 마치 장인이 섬세하게 작품을 완성해가는 과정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박지성과 함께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이후 한국축구협회의 개혁 방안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이들의 대화에서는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와 계획이 오갔고 이는 곧 한국 축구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히딩크와 박지성은 이강인 선수의 사태를 넘어 한국 축구 내부의 분열을 해결하고 팀의 화합을 이루는 것에 큰 중점을 둡니다. 이들의 목표는 단순히 한국 축구의 성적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선수들이 하나의 팀으로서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강한 결속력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 축구의 새벽은 점점 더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이강인 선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요르단전 직후 피에스지로 돌아간 이강인 선수는 한국 축구 팬들의 여론이 어떻든 자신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히딩크의 강력한 발언 이후 그는 런던으로 가면서까지 손흥민 선수를 불러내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히딩크의 리더십 하에 한국 축구는 분열과 갈등을 넘어서려는 큰 발걸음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팀의 화합과 단결을 중요시하는 그의 철학은 이강인 선수 사건을 통해 한국 축구계 전체에 공유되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국가대표 로스터에서의 제명은 한국 축구에 있어서 필요한 결단이었으며 이는 팀 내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문화를 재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사건은 결국 한국 축구에 있어서 새로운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의 기적 같은 순간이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히딩크와 박항서, 박지성이 이끄는 새로운 축구협회의 신설과 함께 한국 축구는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니다. 지금까지 중요한 뉴스였습니다.